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세대 2주택자 부동산 세금에서 살아남기 김연주 세무사입니다. 이번 차트에는요, 양도, 증여, 증여추정, 그리고 증여의제, 상속에 대한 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도라는 것은요, 자산에 대한 등기, 그리고 이런 등기 등록에 관계없이 매도하거나 교환, 법인의 현물 출자를 통해서 자산을 유상으로 사실상 이전하는 것을 양도라고 합니다. 이 자산을 이전할 때 형식이 아닌 실질적인 거래가액이 형성되는 경우에는요, 유상 이전의 형식에 불문하고 양도로 본다는 것이죠. 이 증여자의 부동산에 설정된 채무를 부담하면서 증여가 이루어지는 소위 말하는 부담부 증여의 경우는요, 이 수증자가 인수하는 채무 상당액은 사실상의 유상 이전으로 보아서 양도소득세를 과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의 그 위자료로 지급하는 부동산에 대해서도 대물 변제로 보아 양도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이 양도소득은 자산 보유의 가치 상승에 따른 실현된 보유 이익입니다. 그래서 자본이득에 속하면서요, 일시적이고 우발적인 자산 매매에 따른 소득입니다. 이에 반해서 이 부동산을 주기적이고 반복적으로 매매하는 사업성을 띠는 이런 부동산 매매업은 사업소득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과세 체계 자체가 다릅니다. 따라서 과세 대상 부동산 등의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 소위 말하는 보유기간이 되는 것이죠. 그 보유기간 동안 발생된 소득에 대해서 매매하는 시점에, 현실화되는 시점에 과세를 하는 것이 양도소득세입니다. 만약에 부동산을 양도해서 손실이 발생을 했다면 양도차익과 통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에 반해서 증여세는요. 증여란 당사자 일방이 무상으로 재산을 상대방에게 수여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하고요. 상대방이 이것을 수락하면 성립하는 계약입니다. 그래서 증여세는 타인으로부터 무상으로 재산을 취득하는 경우에 취득한 자에게 증여받은 재산에 대해서 부과하는 세금이죠. 증여받은 사람을 기준으로 과세가 되기 때문에 유산취득세 과세 방식을 띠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재산 증여를 받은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3개월 내에 증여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증여추정의 개념인데요. 이 증여추정은 과세관청에서 증여세를 과세를 하더라도요, 납세자가 나는 이것이 증여가 아니다, 양도다, 이런 반대의 사실을 적극적으로 입증을 하면은 증여로 보지 않는 것을 증여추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 입증 책임은 증여세를 부과받은 납세자에게 있고요. 이것을 적극적으로 증여가 아님을 입증을 해야 됩니다.
이에 반해서 증여의제가 있는데요. 이것은 형식상의 증여는 아닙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증여와 같은 동일한 경제적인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세법상 증여로 간주해서 세금을 부과하는 것입니다. 증여의제는 증여가 아님을 증명하더라도 이 세법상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는 증여로 보아서 증여의제 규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증여 추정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요. 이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 간의 양도를 양도로 보지 않고 증여로 보겠다는 내용입니다. 매매를 원인으로 이 배우자, 직계 존비속 간의 재산을 이전하는 경우인데요. 이것은 결국 양도의 형식을 빌려서 조세를 회피한 것 아니냐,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해당 자산의 재산가액을 증여받은 것으로 추정해서 배우자, 수증받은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세를 과세하는 체계를 증여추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증여추정은 납세자가 이것은 증여가 아니다, 실제 양도다, 이것을 적극적으로 입증을 해야 되고요. 특히 자산의 취득 자금에 대한 자금 출처가 명백한 그 자료를 국세청에 제출해야 됩니다. 이 매매대금을 입증하더라도 중요한 것은요, 시가보다 높게 또는 낮게 거래해서 세부담을 부당하게 감소시켰던 것으로 보아진다면 양도소득세 부당행위 계산 부인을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재산 취득자금의 증여 추정입니다. 재산 취득자의 직업, 그리고 연령, 소득, 그리고 재산 상태로 볼 때 도저히 이 자산을 취득할 수 없다고 인정되는데 그래도 취득을 했다, 이런 것으로 볼 때는 증여받은 것으로 추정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재산의 취득자의 증여재산가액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미입증, 입증을 해야 되는데요. 이 미입증된 금액이 재산가액의 20% 그리고 2억 원 중에서 적은 금액을 초과를 한다면, 입증하지 못한 금액이요, 전체 금액에 대해서 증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증여 추정 금액은 미입증된 금액에서 처분 금액 또는 인출 금액의 20%와 2억 원 중에 적은 금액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초과하게 된다면 이 전체 금액에 대해서 증여로 보고 있다는 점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자, 증여세는요, 이 완전 포괄주의에 대한 과세입니다. 거래 행위, 거래 명칭에 관계없이 이 경제적 가치를 계산할 수 있는 재산을 직접적으로, 간접적인 방법으로 타인에게 무상으로 이전하는 재산에 대해서 완전 포괄주의 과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여의제가 발생이 된 것인데요. 대표적인 증여의제를 보면 명의신탁 증여의제, 그리고 일감 몰아주기 증여의제, 일감 떼어주기 증여의제, 특정 법인 간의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한 것에 따른 증여의제, 그리고 특정 법인에게 저가 양도에 따른 증여의제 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여의제의 가장 기본적인 본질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타인에게 무상으로 재산이 이전된 것, 거래 행위, 거래 명칭에 관계없이 경제적 가치가 넘어갔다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완전 포괄주의 과세를 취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자, 증여재산 공제인데요. 10년 동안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은 경우에는 6억 원을 공제하고 있습니다. 자녀가 부모로부터, 부모가 자녀로부터 받는 경우에는 5천만 원을 공제하고 있고요. 미성년자인 자녀가 부모로부터 받는 경우는 2천만 원 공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기타의 자로부터 받는 경우는 1천만 원을 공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 생략 증여인데요. 수증자가 증여자의 자녀가 아닌 직계 비속, 예컨대 손자나 손녀에게 이런 증여를 하는 경우에는요. 증여세 산출세액의 30%를 가산하고 있으면서 증여재산이 20억 원을 초과하면서 그 수증자가 미성년자인 경우는요. 40%의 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절세하면은 이 부담부 증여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부담부 증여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 증여자의 증여재산에 담보된 채무를 이 수증자가 인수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증여가액 중 채무액이 차지하는 부분을 자산이 유상으로 이전되었다고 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됩니다. 양도소득세의 과세 대상이 되는 자산을 이 전세보증금이나 금융기관의 부채를 포함해서 증여하는 경우는 이 증여와 동시에 양도가 발생되는 것이죠. 따라서 증여가액 중 채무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은 자산이 유상이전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되고요. 재산가액 중 채무를 제외한 부분은 순수한 증여로 보아 증여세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자, 부담부 증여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이 한 가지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채무를 갚을 능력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국세청에서는 실질적인 채무 발생 내역에 대한 이 상환 능력을 설명해달라, 소명하라는 뜻을 밝힙니다. 부담부 증여를 할 때 채무를 인수한 수증자가 채무 입증 서류, 계약서, 담보 설정 내역, 채무 상환 입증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되는데요. 이 상환 소명이 부족한 경우에는 이 채무 상환에 대한 자금 출처 소명 요청이 곧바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여의치 않을 때는 증여로 추정해서 추징이 가능하다는 점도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통상적으로 이 부담부 증여가 절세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증여자의 재산 보유 현황에 따라서 부담하게 되는 양도소득세의 중과 여부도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부 증여를 할 때는 반드시 이 증여자의 재산 상황, 주택의 보유 수라든지 양도가 중과가 되는지 이런 여부를 면밀히 파악하셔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상속세인데요. 이 상속세는 사망으로 인해서 재산이 무상으로 가족이나 친족에게 이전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 재산 전체에 대해서 부과하는 세금이죠. 이 상속을 원인으로 재산을 물려받는 상속인, 그리고 유언이나 증여계약 후 증여자의 사망으로 재산을 취득하게 되는 수유자가 납세 의무자입니다. 이 피상속인의 상속재산 전체에 대해서 총액을 과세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유산세 과세 방식을 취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6개월 내에 상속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추정상속재산의 개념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피상속인이 사망을 하기 전에 재산을 처분하거나 예금을 인출한 경우, 그리고 채무를 부담하는 경우에 이 현금을 직접 상속인에게 지급해서 이 상속세를 회피하기 위한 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제도가 바로 추정상속재산입니다. 피상속인이 사망하기 일정 기간 내에 소유하는 재산을 처분하고 채무를 부담하는 경우에는요, 이 상속인들이 해당 자금의 사용처에 대해서 입증을 해야 되는 것을 요구받게 됩니다. 자, 상속 추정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피상속인이 재산을 처분하고 받은 그 처분 대금, 그리고 인출한 예금에 대해서 이 상속인들이요, 구체적인 사용처를 소명해야 합니다. 상속 개시일 전 1년 내에 재산 종류별로 재산을 처분하고 인출하고 채무 부담한 금액이 2억 원 이상이거나 상속 개시일 전 2년 이내에 재산 종류별로 처분하고 인출하고 채무 부담한 금액이 5억 원 이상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때 재산 종류별 계산 금액이 2억 원, 5억인데요. 그 재산 종류별이라는 것은 현금, 예금, 유가증권을 하나의 그룹으로 보고요. 그리고 부동산, 부동산에 관한 권리를 하나의 그룹으로 봅니다. 그 외의 자산의 경우 기타 자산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미소명된 금액에 대해서는 추정상속 금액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상속인이 피상속인이 인출하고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 하나하나 모두 상세하게 알 수 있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현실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국세청은 이런 현실성을 반영해서 미소명되는 금액이 처분가액의 20%와 2억 원 중에서 적은 금액을 차감한 금액, 이것을 추정상속 금액으로 보면서요. 상속세 과세가액의 그 차익에 대해서 합산을 시키고 있습니다. 미입증된 금액이 처분하거나 인출한 금액이 20%, 그리고 2억 원 중에서 적은 부분을 차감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추정 상속 금액으로 합산 과세되고 있다는 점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상속재산 공제인데요. 이 공제는 크게 두 가지 분류로 할 수 있습니다. 인적공제 그리고 물적공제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인적공제는 기초공제 2억 원, 그리고 배우자 상속공제를 5억 원에서 30억 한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인적공제에는 자녀공제, 미성년자 공제, 연로자 공제, 장애인 공제가 있고요. 일괄공제는 5억 원을 공제하는데 기초 그리고 기타 인적공제 금액이 5억 원 미만인 경우는 일괄공제를 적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적 공제가 있습니다. 이 물적 공제는 금융재산 공제인데요. 순금융재산가액의 20%를 공제해주고 있습니다. 2억 원을 한도로 하고 있으면서 동거주택 공제입니다. 주택가격의 100%, 6억 원을 한도로 공제를 하고 있습니다. 가업 공제와 영농공제가 있습니다. 근데 가업상속에 대해서는 500억 원을 한도로 공제하고 있으면서 영농상속에 대해서 5억 원을 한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속재산에 이 손실이 발생되는 경우는 재손실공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양도, 증여, 증여추정, 그리고 증여의제, 상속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모호하게 느껴졌던 이러한 자산 이전으로 생겨났던 그러한 개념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좀 더 확실하게 자리매김하였을 거라 생각합니다. 1세대 2주택자 부동산 세금에서 살아남기 김연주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